초록잎 밑으로 고개를 내민 새빨간 딸기가 탐스럽습니다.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이 딸기는 새콤달콤한 맛이 특징인 고슬이라는 품종입니다. 제주도 방언으로 가을을 뜻하는데 이름처럼 가을부터 수확이 가능합니다. 원주에서는 올해 처음 시범 재배에 나서 지난 구월부터 소비자와 만나고 있습니다.
고슬이 남 이제 딸기가 안 나오는 시절에 그 시, 시기에 딸기가 나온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이겠죠. 그리고 일단 딸기라는 것은 이 분화 꽃대를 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이 고슬이라는 품종은 그거 걱정을 안 해도 돼요. 일 년 내내 아무 때나 꽃대가 발생이 돼요. 그런 장단, 장점이 굉장히 많아요.
하얗게 핀 꽃이 가득하고 익지 않은 딸기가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원주 치악산 딸기의 주력 품종 설향입니다. 달콤한 향내 풍기며 빨갛게 변하는 십일월 중순쯤부터 본격적인 판매가 이뤄집니다. 현재 열세 농가가 삼 점 오 헥타르에서 재배 중인 치악산 딸기는 앞으로 재배 면적을 십 헥타르까지 늘릴 예정입니다. 더불어 강원도 농업기술원 사업 공모에 선정되며 향후 이 년간 십억 원을 투입해 딸기 신품종 공급과 재배단지 조성에도 나설 계획입니다.
이 년 동안 십억 원을 투입해서 신규 딸기 하우스와 가공시설, 스마트팜 설치뿐만 아니라 전문 육묘장을 설치해서 등 다양한 사업을 펼쳐서 로컬푸드 활성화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전문 농업인과 귀농인에게 고소득을 올릴 수 있도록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딸기를 지역 특산물로 육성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힘써온 원주시. 이제 우리 지역에서 가을이 시작하는 구월부터 이듬해 봄까지 관내에서 생산한 딸기를 맛볼 수 있습니다. 당일 수확해 소비자와 바로 만나는 신선하고 달콤한 치악산 딸기. 원주시는 앞으로 재배 면적을 늘려 딸기를 지역 특산물로 정착시킬 계획입니다. 더블유티비 고은영입니다.